아까 채 상병 특검 법안 증인을 가결하고 의결해서 이제 증인 채택을 했는데요. 그냥 아까 배부해드린 유인물로 대체하겠다 그러니까 국민들께서 누군지 궁금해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배부해드린 유인물 증인 명단을 제가 먼저 불러드리고 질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5항에서 순직해병 수사방해 및 사건 은폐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 관련 입법청문회 증인 참고인 출석 요구의 건에서 채택된 증인의 명단을 제가 빠르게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증인 박성재 법무부 장관, 증인 신원식 국방부 장관, 증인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 증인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 증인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 증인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증인 이시원 전 대통령 비서실 공직기강 비서관, 증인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관, 증인 이용민 포병여단 포7대대장, 증인 박진희 육군 56사단장, 증인 신범철 전 국방부 차관, 증인 임기훈 국방대학교 총장, 참고인 김정민 변호사, 참고인 김규현 변호사, 참고인 김경호 변호사 이렇게 채택되었다는 것을 국민 알 권리 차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방금 채택된 증인은 불출석 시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12조에 따라 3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음을 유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